강아지도 아니고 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나면 우두두두 빠지는 나의 머리카락들. 남편이 심각하다고 얘기를 해줬다. 최근 울긋불긋해진 남편의 두피 상태.
오빠,
어?
오빠,
어?
탈모는 용서할 수 없어.
나 탈모 없는데?
탈모는 용서할 수 없어.
탈모 없다고.
지금부터 관리해.
Let's go!
고!
아니야.
식물성 성분 96%로 두피와 모발 관리를 위한 순한 샴푸. 그래믹스 큐티클 닥터 샴푸.
저는 원래 두 번씩 펌핑하는데요. 이 샴푸는 거품이 풍성해서 한 번만 펌핑해도 풍성하게 거품을 내실 수 있답니다.
응.
샴푸가 묵직한 게 뭔가 살짝 그 맨솔 느낌처럼 좀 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,
응. 근데 거품이 진짜 엄청 많이 난다.
거품이 일반 샴푸에 비해서 좀 많이 나고, 일단 가장 좋은 건 좀 묵직한 느낌?
응. 응.
샴푸 자체가 되게 가볍게 뭔가 이제 비누칠한다는 느낌보다, 아, 이거 맨솔 느낌이 좀 있나 보다.
서하해? 시원해 두피가?
시원하다. 시원하면서 묵직한 느낌이 좋은 것 같아.
응. 음.
무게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? 가볍지 않고.
음.
확실한 건 마사지를 조금씩 해주면 좋다. 개운해.
개운해?
그러니까 좀 긴 사람들이 쓰면 더 좋을 것 같아.
그치, 여자들은 한 펌프면 된대.
그리고 지금 이렇게 헹궜을 때 거품, 비눗물이 빨리 빠지네. 내가 좋아하는 느낌 있잖아.
뽀득뽀득?
그렇지. 딱 그 느낌인데 지금 보면. 보여 이거? 이거 봐봐.
뽀득뽀득. 해봐.
뽀득뽀득.
그런데 뽀득뽀득인데. 그래서 이게 린스를 안 써도 된대. 샴푸 하나만 있으면 된대. 린스 없이.
뭔가 가끔 샴푸하다 보면 비눗물이 안 빠진 느낌이 나는데 비눗물이 깔끔하게 빠진 느낌?
음. 음. 양을 조절해서 쓰면 좋을 것 같다고?
양을 너무 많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작은 양에도 거품이 많이 나고 충분히 남자 머리 감는 데는 한 3분의 1 정도?
음. 음. 음.
3분의 1 펌프면 끝날 듯.
음.
아주 깔끔하고 좋아.